법정스님께서 새벽 4시면 일어나 산새들의 지저귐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자연은 가장 훌륭한 스승입니다. 아무 말 없이도 우리에게 가장 깊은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나무는 비바람이 불어도 흔들릴 뿐 꺾이지 않습니다. 뿌리는 깊게 내리되 가지는 유연하게 움직이죠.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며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돌을 만나면 돌아가지만 결국 바다에 도달합니다. 봄이 되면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잎이 떨어집니다. 자연은 때를 알고 순리를 따릅니다. 억지로 서두르지도 때를 놓치지도 않습니다. 현대인들은 자연과 멀어져 살며 조급함과 불안함을 안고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잠깐이라도 자연 속으로 나가보세요. 나무 한 그루, 풀 한 포기에서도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